모르니까 질문했겠지. <laughs> 자, 보자. 차수 알려줬지.
예.
문제에서 차수를 알려주면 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다가갑니다.
예.
그럼 일단은 gx가 이렇게 표현돼 있는데 그냥 하라는 대로 해보죠. 일단 가조건은 g32 대입하면 f32 곱하기 ln32 그게 0이래. 요 놈은 0이 아닌 상수니까 따라서 f32는 0 맞습니까?
예.
그럼 fx의 인수 한 개 알게 됐네. 인수 맞지?
예. 예.
뭔 말인지 이해했니?
예.
인수 뭐 가지겠네?
3이.
그게 인수냐 임마. X 빼기 3이다.
아, x 빼기 3이.
이런 이씨. 됐어?
예.
자, 그 다음 극값을 얘기하고 있지.
예.
극값은 미분 가능한 함수인지 먼저 봐야 돼. 지금 요놈 미분 가능해야 하네.
가능하죠.
정의역이 x가 0보다 클 때 얘가 미분 가능, 얘도 다항함수니까 전구가 미분 가능한 함수.
예.
그럼 미분 가능한 함수가 맞으니까 이 나 조건의 힌트가 딱 두 개다.
F prime 2가 0이고 G 아 G prime 2가 0이고 G2가 4.
다시. 아, 그래서 G2는 또 F2 그게 4제.
예.
fx 힌트 더 끌고 왔네. 그 다음 g'2 하려면 일단 g'(x). 그러면 곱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오로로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그럼 g'2는 f'2 플러스 2분의 f2 그게 0이다. 근데 방금 f2가 뭐라고 얘기를 했어?
4.
아, 그럼 f'2는 마이너스 2분의 4네. 그럼 이 정도 힌트 얻어왔으면 fx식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예. 아.
그래서 fx는 이렇게 합시다. X 빼기 3, 2 가져가고요. 나머지 1차 인수는 모르니까 ax 플러스 b. 근데 이제 뭐 괜히 말한 게 아니겠죠? 생각하고 a가 0보다 크다. 그러면 첫 번째 f2는 마이너스 2e ae 플러스 b는 4다. 일단 또 보자. 그 다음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해서 다시 한 번 더 2를 대입하면 ae 플러스 b 그 다음 마이너스 2ae 그게 마이너스 2분의 4구나. 아, 뭐 이렇게 더럽냐 이거.
잘 봐링. 이거 나눠보자. A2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분의 2 맞나?
예.
그럼 요 자리에 바로 마이너스 2분의 2 대입하려고 한번 해본거든. 개꿀딱이 되네. 마이너스 2ae는 마이너스 2분의 2 맞습니까?
예.
그래서 a는 2제곱분의 1. 어때? 흐름 이해가겠어?
예.
그럼 여기다가 다시 한 번 더 a 자리에 대입하면 2분의 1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분의 2다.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다. 그래서 졸라 더럽게 fx다라는 건 여기 보고 얘기한다잉.
예.
X 빼기 3e 2제곱분의 1x 빼기 2분의 3. 그리고 아까 이차항의 계수는 양수를 했는데 a가 양수를 했는데 a 양수 정상적으로 나왔다 정도. 그래서 f92 찾아주세요. 그럼 6, 2. 그 다음에 2분의 9 빼기 2분의 3. 그래서 36이 최종답이 되겠네.